말이 난민이라서 난민 했는데
괜찮아.
관을 들고 애복 그 앞에까지 가야 안 됩니까?
어, 조금은 움직이는데, 예, 움직이죠, 움직이는데.
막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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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막을 막을 때까지.
아, 예, 예.
중국 전역에 떠돌고 있는 삼십만 명의 탈북 난민들이 자유단의 품에, 자유의 품에 그들이 안기도록.
엄마, 나 인간이지. 근데 수용소에 있다 보니까 그걸 잘 모르겠어.
우리는 여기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
한 가지 우리 열망 때문에 나왔습니다. 우리의 또 다른 동포인 탈북 동포들.
하지만 저 중국 정부는 저희들이 이 간절한 외침 소리를 외면을 했습니다.
우여라! 우여라! 우여라!
천안함 견학 설명에 앞서서 먼저 여러분들이 계신 이곳에 천안함의 절단면
환영합니다. 탈북동포 북송반대 부산과 울산 시민 여러분.
우리 한 사람의 힘은 약하지만 우리 여기 일산에서 모, 울산에서 모이고 부산에서 모이고 대구에서 달려오고 광주에서 달려오고
내 손으로 구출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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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출하자!
북한의 자유가 오기를 고대하며
그러나 왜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서 고통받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되새겨 보아야 할 것입니다.
어린이 번니 어찌하리.
전재기 선교사님, 목사님이 중국에서 통상적인 탈북자들에 대한 구호 활동을 펼치다가
그의 중국 내 활동을 인정할 수 없다면 그를 본국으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.
잘 전해드리겠습니다.
팔월 이십칠일 이날은 태풍이 부는데도 우리가 나왔습니다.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죠? 네.
행사라! 행사라! 강구하라! 강구하라! 이 나라 살리는 통일.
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탈북을 하는 거 아닙니까?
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어떻게 부산은 저렇게 잘 모이는가? 어떻게 부산은 저렇게 연합을 잘하는가?
여러분, 우리는 중국 정부를 억압하기보다는 그들에게 호소하려고 합니다.
강제 북송 중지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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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방하라! 석방하라!
전재기 목사님이 곧 석방, 석방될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슨 일이 있어도
국제난민 조약을 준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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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사하라! 행사하라!
주여!
탈출한 생존에게.